근데 어차피 거기 갈 거면은 거기도 과자 팔잖아, 하나로마트.
근데 난 여기가 더 싼 줄 알고 여기 다 사고 무거운 것만 저기서 사가는 줄 알았어.
아, 어, 그래. 그래? 이거 할까? 왜 이렇게 비싸? 이게 육천사백 원이야?
해구가 가리지 말아달라고 했는데.
우리 막 거의 반 범죄자인데? 아, 너무 부끄러워. 우리 현모양처 일, 이로 해줘. 고마워.
브이
얼굴도 안 나와.
쳐다봐봐. 양파도 없고 파도 어묵도 없다.
설거지하는 금지.
아니 저기요. 아니 저 가주실래요?
네.
그러면 접시 좀.
그릇 씻어야 돼.
맛있겠다.
이거 색깔 노란색.
이거는
저
처음으로 여행을 가시게 된 기분이 어떻습니까?
예? 뭐라고요?
기분은 예?
뭐요?
이거다.
뭐라고?
처음으로 일곱 명이서 함께 떠나는 여행인데요. 지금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... 되, 되게 정신없고 <laughs> 되게 오글거립니다.
고기 장인 차은영 씨.
고기는 손맛이죠.
얼마나 못났을까 내가. 야, 이게 뭐야?
김수빈!
애들이 야한 영화 찾을 때 저는 콘치즈 만들어요.
콘치즈 장인 정하연 씨.
네, 이제 우리 잘 가졌나 확인하고. 치즈! 그러니까
뭘 먼저 깔아?
이거를 먼저 깔고
안 타? 불 올라왔나?
약하게 해야 돼.
나 발가락 휘었단 말이야.
뭔 상관이야?
취했어요.